만 믿고 흔들어대는 여캠이 나는 밉다. 바니걸 하이레그 아리코스프레 티모 대가리 쓰고 리코더 들고 롤대남 휘어잡고 underboob 캘빈 크라인 가슴에 기름 바르고 나는 잘 보였으면 좋겠어 이러고 엉덩이 골반 흔들고 삼분할 춤추면서 풍선과 돈에 받아가는 여캠이 밉다. 천장캠으로 다 드러내면서 춤추는 여캠이 너무 밉다. 여캠이 싫어. 여자에 대해 열이 나지만 그거 보고 입꼬리가 올라가는 내가 밉다. 여캠한테 돈 쏘는 물쏘 으로 추정되는 사람에게 오빠 thank you 너무 좋아요. 내가 남친을 왜 만들어 하면서 앙 떨군 뒤에서 몰래 사귄 남친이 마라카스 흔들듯이 흔들며 앙앙대며 거 생각하니 라는 생명체에 대해 치가 떨린다. 이모티콘으로 와극락 이게 나라다 하는 삼십 대 넘어가는 여캠 보는 사람도 회사 끝나고 스트레스 풀려고 그러는 거겠지. 그래 그래 이해한다. 가끔씩 쇼츠 인스타릴스에서 춤추는 영상 보고 댓글창으로 돈 버네. 상품 레전드. 랑여캠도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거다. 공급 있으니 수요가 있는 거 아니냐. 성희롱하지 마라 라는 어둠의 여캠 수호대 그리스군 총대장 레오니다스 필두로 대부분의 뉘앙스로 콜로세움 열려서 답글 마흔아홉 개 보기하면 맨 위에는 삼 일 전 맨 아래에는 한 시간으로 둘이서 철야로 패드립 박으면서 서로 학벌 친구 유무 묻더라. 선생님들의 허물탈피 이족보행 메가진화를 기대하겠습니다. 근데 여캠이 라이키 팬트리 온리팬스에서 왜 파보 옷 입는 영상, 엉덩이 흔드는 영상, 다리 벌리기 진짜 하는 거 스티커 붙이고 오빠 오빠 하면서 상황극하는 영상 팔아서 떼 돈 버는 생각하니깐 배가 아파 죽을 것 같다. 활복해서 부두술로 다시 태어나고 싶다. 나는 딸쳐도 소비되는 건 수억 마리의 정자뿐이며 라는 기억은 루시드 드림으로 딱 한 번 하고 너무 신기해서 꼭 기억하려고 적어둔 것뿐 조상님의 귀중한 유품이라 소중히 여겨야 하나보다. 뭐 온리패스로 그러는 거는 어디서 봤냐고. 유출본 다 나오더라. 육수 돈 열심히 빨아라. 난 이거 볼게. 저작권 침해 내가 한 건 아니다. 올린 거 실수로 본 거야. 고맙다. 꼴리긴 하더라. 근데 춤 안 추고 롤 방송만 하던 여캠 유출본 나온 거 보고 좀 놀랐다. 돈이 그렇게 잘 벌리나. 홱같님 혹시 팝콘티비는 어떻게 생각하나요? 라면 내가 팝콘티비 좀 보던 때가 있었는데 이거는 볼만한 사람 대부분은 으로 단시간 길게 오 개월 정도 돈 바짝 벌어가는 거라 하루 박아서 스캔해서 마스크 쓰고 눈 이쁘고 몸매 좋은 누나들이 오전 오후 방송 키는 시간대 알아낸 다음 황금 시간대 저격해서 회장님들이 스포츠카 싸서 되는 리액션 하는 거 보면 시간 대비 효율과 더 좋고 무자본으로 즐길 수 있지만 대부분은 착색 갈색 들 밖에 안 보인다. 나는 트위치 비키니 금발 거유양 키누나랑 판때기 이쁜 버튜버가 마이크에 뽀뽀 쪽쪽 해주고 심장 소리 들려주고 귀 주는 거 듣고 자야겠다. 그리고 버튜버 누나들이 찌리는 공 까고 진짜로 치고 소리 내주는 킥이라는 플랫폼이랑 알플이라고 나오는 태그 그대로 가져와서 공급하는 에이에스엠알 플랫폼인데 돈 한 푼 안 쓰고 목소리 취향인 사람 무자본 일 분 프리뷰 전영상 다 들어봤는데 내가 도태남은 맞는지 기하더라. 이상이다. 잠잘 자라 찐따들아.